안녕하세요, 친구들. 여러분은 요즘 어떤 고민이 있나요? 마음이 힘들거나 남에게 말 못할 고민이 있지는 않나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검은색입니다. 이 컵처럼 말이에요. 마음이 다시 밝아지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희망! 언제나 내 편이 되어 함께 해주는 가족과 친구, 선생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검은 마음에 용기, 희망, 사랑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용기 한 컵, 희망 한 컵, 마지막으로 사랑 한 컵. 와! 어두웠던 우리의 마음이 환하게 밝아졌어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이겠죠? 선생님은 여러분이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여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 신비한 마법을 가진 컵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모두 신비한 컵 마술 잘 보았나요? 선생님이 이 마술에 어떤 비밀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만 알려주겠습니다. 이 신비한 컵은 사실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신기한 잉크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온도는 무엇일까요? 온도란 차갑고 뜨거운 정도를 나타낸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컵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컵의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컵이 뜨거워지면서 열을 얻어 컵의 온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 컵의 색깔이 온도가 높아지면 컵의 색깔이 흰색으로 변해 숨어있던 검은 글씨가 보이게 됩니다. 선생님이 다시 차가운 물을 부으면 컵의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네, 열을 잃어 컵의 온도가 낮아집니다.
컵의 온도가 낮아지면 컵의 색깔은 다시 검은색으로 바뀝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 온도와 열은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먹기 위해 가스버너 위에 불판을 올릴 때에도, 몸의 온도를 측정해 건강 상태를 확인할 때에도 온도와 열이 사용됩니다. 여러분, 신비한 컵 마술의 원리를 이제 잘 이해하였나요? 여러분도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신비한 컵과 신비한 잉크를 가진 펜을 사용해서 신비한 과학 마술사가 되어봅시다. 그럼 안녕!